오늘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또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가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가운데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 권의 부분으로 구십칠 편에서 백이 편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제가 시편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마다 이야기하지만 시편은 구, 의도적으로 구성된 총 다섯 권의 꽤 많은 분량의 시집, 시집입니다. 일 권에서부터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애가가 주로 이루다가 점점 뒤로 갈수록 찬양시의 비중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확실히 오늘 읽은 말씀을 봐도 일, 이 권 때 비해서 찬양과 경배에 관한 시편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은 구십팔 편에서 백 편에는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위엄과 통치를 찬양하고 또 이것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 앞에 찬양하라는 명령을 하는 시편의 기자를 볼 수 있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과 구 절, 또 구십구 절 일 절 사 절, 칠 절에서 팔 절, 또 백 편 삼 절에서 사 절, 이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것을 통치하고 있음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일 설교 때도 말씀을 나눴지만 우리의 모든 세계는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그 통치를 느끼고 인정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도록 나의 관점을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예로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을 나타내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에이, 재수없네 라고 하면서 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점이 조금 바뀌게 된다면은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그래도 안 다쳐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저도 며칠 전에 크게 넘어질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 넘어졌다면 주일 설교도 못했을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넘어지지 않아서 순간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조금 더 젊었을 때 그런 일을 겪었다면, 아마 십 대쯤 그런 일을 겪었다면 이렇게 반응하지, 반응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아마도 와, 내가 순발력이 있어서 이랬지, 잘못했으면 다른 사람 같으면 넘어졌겠다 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나의 관점이 조금씩 변해갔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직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면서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결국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매일의 삶 가운데 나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이 주님 앞에 속해 있음을 기억하고 느껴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모습들이 있어야 합니다. 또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운행을 받아들이고 그 통치를 계속해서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의 희로애락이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통해 이것을 깨닫고 인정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떠한 좋은 일에서도 자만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어떠한 슬픈 일이 닥쳐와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있음을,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히 깨닫고 그것을 감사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있음을 분명히 알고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놀라운 일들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구절 구십팔 편의 구십구 편, 백 편의 그 말씀드렸던 그 구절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의 구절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통치를 노래하는 구절들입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자신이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그가 주신 참된 평안과 기쁨을 맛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운 일이 있으면 콧노래가 나오듯이 하나님의 참된 평안과 기쁨을 우리 인생 가운데 맛보게 되면 우리 인생 가운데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느끼면서 그 은혜 가운데 항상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꼭 노래하는 것만이 찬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또 말하고 내가 아는 이들에게 전하는 것, 이것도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선포하며 찬양할 수 있는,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